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오잡는 나쁜 선배 복수하는 실시간이에요. 안녕 구구씨. 나랑 웬일로 일찍 왔냐? 그럴만하지. 어, 맞다. 다빈이가 안 들어왔었구나. 아, 진짜 눈치 없게. 일단 목적이 그거니까 내가 이번만 눈 감아줄게. 제가 꼭 선배님 실시간에 들어가야 되는 법은 없잖아요. 하, 뭐래. 지가 대장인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아니요, 술 쳤는데요. 와, 태세전환 보소. 희빈 선배 사이다. 와, 뻔뻔해도 정도가 있지. 지도 싫으면서 우리한테 돈 뜯는 인성 보소. 참나. 아니 님아, 님은 사과가 장난이에요? 제가 님한테 돈 뺏고 때리고 아 죄송 이러면 님은 받아줄 거예요? 지도 못 참으면서 왜 우리한테 지랄이야. 실컷 때리고 물건 뺏고 돈 뺏고 하고 죄송 이러면 누가 받아줘요? 머리는 장식이세요? 장식이 아니면 장식으로 보이지 않게 노력을 해야지 장식으로 보이려고 노력을 하면 어떡해요? 뇌에 라면사리 있으세요? 우동사리 있으세요? 대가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 아니 진짜 생각 없어. 개빡치네. 아 됐고 우리는 학폭위 열고 할 테니까 나중에 후회나 하지 마라. 네 이름 보기 싫으니까 끈다. 수고. 그렇게 유빈은 학폭위 때문에 강제 전학을 가게 되고 이 소식이 뉴스에 화제가 되면서 다른 학교에서도 왕따를 당했다고 한다.